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정말 반가운 하루예요. 오늘은 여러분과 퀴즈 타임을 한번 해보는 봉조리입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자, 써먹는 영어. 야, 너 지금 미국에서 왔니? 영어로 해볼까요? 너는 미국에서 왔니? 뭐라고 하죠? 대답이 없네요.
Are you from America?
아메리카는 나라 이름이라 the나 a가 안 붙는 거랍니다.
The United States.
그죠? Are you from America? 이러죠. 그죠? 그리고 나는 집에 있어. 이러고 나서 뭐 월요일에는 혹은 일요일에는 이런 걸 부사라고 하거든. 부사. 그래서 조금 낮아지네. 선생님 이걸 조금 내려볼게요. Okay, can you see me? Yes, I can see you. 선생님이 빠야. 나는 일요일에는 집에 있어 이랬습니다. 자, 이때 있잖아 얘들아. 영작을 잘 못하는 애들 어떻게 해야 되겠니? 어떻게 해야 되겠니 얘들아? 나를 생각해. 나는 I야, 그지? 집은 뭐야? 홈이지. 그리고 일요일은 뭐야? Sunday지.
Sunday.
그치, 그치? 근데 있잖아. I home Sunday 이러면 외국인 알아들을까?
아니요.
알아들어요.
네?
이래도 알아들어요. 나 집 일요일 이러면 어떻게 눈치 있는 애들은 알아듣는다고. 이때 여러분들은 지금 배우는 영어 학도니까 나는 자, I 먼저 I가 들어가잖아. 영어는 주어가 먼저 들어가니까. 그지? 그리고 있어 이게 동사야. 주어 다음에 동사 항상 들어가니까 나 집에 있어야. 그지? 이때 바로 am이야. 너는 집에 있어. You are야. 그녀가 있거나 그녀가 혹은 그는 있어. is야. 이럴 때 am, are, is는 무슨 동사라고 해? 무슨 동사? 왜 이게 비동사야? 비동사는 뭔데 얘들아? 나 이거 되게 많이 했었다. 한 번 더 한다면 있다, 뭐뭐가 있다. 또 어디 뭐뭐입니다. 이렇게 하거든. 근데 있잖아. 이거 기억나? I am 하고 뒤에 어떤 게 나오는지 기억나? 이렇게 you are, she is, he is 이거 다음에 어떤 것들이 나와 얘들아? 이게 문제야. 그냥 I는 am이다 이게 아니야. 선생님 보어가 뭐예요? 이렇게 보충 설명이라고 하는데 난데 너 뭔데 이렇게 되는 거지.
Princess라고 할게. 공주야. A가 붙었어. 왜 a가 붙었니?
한 명이라서.
하나를 셀 수 있을 때 하나는 a를 붙이니까. 그지? 그리고 you are a princess 되지? She is a princess 되지? 또 어떤 게 들어갈 수 있어?
어.
이렇게 너희들이 생각하면서 공부해야 돼. 자, 여기서 나는 이뻐. 혹은 you are, 너는 화가 났어. 또 뭐 있어, 얘들아? She is tall, pretty, wonderful, big, small. 이런 것들이 들어갈 수 있어, 얘들아. Do you understand?
I understand.
I understand. I understand. 이거를 조금 낮춰보자. Tall은 키 큰, pretty, 예쁜, wonderful, 멋진, angry, 화난이잖아. 그치? 이해가요?
Yes.
Be동사는 주어에 따라서 바뀌어진다는 거 이해가요?
네.
그렇죠. 아, 오늘 배울 건 말이죠. 자, 아까는 뭐가 있었냐면, 이렇게 오늘 지금 하는 게 하다 보니까 be동사가 됐네. 너는 왔나요 할 때도 you, are you? 미국에서 아메리카 할 때 from 붙였어.
봄.
나는 일요일에 집에 있다. 이제 감 왔어? 있다. 이것도 I am이야. 존재라고 해, 얘들아. 따라해봐. 존재.
존재. 존재.
그리고 집에 하면 at 붙여봐.
At.
이런 s 뭐라고 그래? 전치사라고 해. 지금 하는 레슨을 모아서 한 번 더 잡아주는 거니까 잘 들어. 집에. 자, 일요일에는이지. 그럼 뭐가 들어가야 돼? On이 들어가야 돼. On Sunday야. 그러면 어떻게? I am at home on Sunday 들어가. 여기는 a나 더 넣지 마. 여기 요일이야. 알겠지? 자, 그러면 아까 teacher이 가르쳐 준 게서 you are 다음에
대충
아까 tall 이런 것들은 형용사라고 해. 그래서 be동사 다음에는 형용사가 들어가면 형용사는 뜻이 어떻게 돼, 얘들아? 니은으로 끝나. 니은으로. 이 말 이해 갈까?
네.
봐봐. 예쁜 게 동작하는 거야?
아니요.
아름다운이 동작하는 거야?
아니요.
이런 거야. SS, 느낌, 상태, 기분, 형태. 이런 것들을 뭐라고?
형용사.
형용사는 다 뭐뭐이다 라는 게 없어. 없어서 be동사야. 날 도와줘. 예쁜을 예쁘다라고 해줘. 안녕하세요. 우리 은비님 들어오셨네요. 반갑습니다. 별풍선 감사합니다.
네. 아우, 정말 별풍선 막 10만 원짜리 보내주시고 감사합니다. 자, 그래서 be동사는 뭐 한다고? 형용사가 있을 때 아름다운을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집에 있습니다. 어머, 별풍선 감사합니다. 5개 별풍 들어왔습니다. 자, 그리고 선생님이 또 하나 했던 건 뭘까요? I am a boy, you are a girl, she is my mother. 방금 했던 건 뒤에 나오는 보어는 뭐라 그랬어요? 보충으로 뭔가를 꾸며주는 단어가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어? 알겠죠? 그러면 be동사를 정리하면 아, 뭐뭐입니다. 뭐뭐이어요. 또 뭐뭐거든 이런 게 다 되는 거예요. 이해 가요?
예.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자, 나는 너의 친구다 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 자, I, 그 다음에 입니다.
I'm your M.
am, 너의 친구, your friend.
Your 친구.
얘들아, friend 스펠링 어떻게 될까?
F R I E N D.
R, I, E, N, D. 이때 I는 한 명이라 friend에 S 붙이면 그렇죠.
안 돼요.
앙돼요. 별풍선 때문에 마음이 들떠가지고. 아, be동사 너무 쉽다. be동사 다음에는 뭐가 들어간다고? 보어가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퀴즈 딱 3개만 내고 오늘 강의 끝낼게, 얘들아. 자, 우리 아기 친구들은 전부 다 선생님이 별님이라고 부를게. 우리 별님들 number 1. 나는 피곤해. 다 같이. 이때 봐봐.
I'm tired.
너희들은 잘하니까 I am tired 나오는데 잘 못하는 친구들은 이렇게 해봐. 먼저 I네. 피곤하는 뭐지? Tired 썼어. Tired 외워. 이렇게 돼. I tired 그지? 해? 피곤해? 요 해 이거는 뭐야? 피곤합니다. 피곤한 상태입니다. 이 말인 거야. 이해가? 그러면 영작이 쉬워. 아, am이 들어가야겠군. 왜? 피곤하니 형용사니까 be동사가 들어간다는 거지. 예를 들어서 I로 또 해볼게. I, 나는 방 안에 있어. 방 안에가 뭘까? 어머, 별풍선! 아, 죄송해요. 안 들어오셨네요. 방 안에는 in the room이에요. 오케이? 나 방 안에. 어쩌라고? 어쩌라고? 아, 나 얼굴 안 이쁘게 나오는데? 다 같이 M,
M.
M. 이때 M이 들어가는 거야. I am. 이해가? 그러면 나 있어 안에 방 안. 이렇게 되는 거야. 나 있어 안에 방 안. I'm in the room. 너는 나의 여동생이고 나는 너의 오빠야? 오바야? 자, I, 이다, am.
Your. Your.
아, you are이네. 너는이니까, 그지? 다시 할게. 너는은 주어지?
You.
주어가 제일 앞에 가야 돼. You are my sister.
Are. My sister.
이고 할 때 고가 뭐야?
And
and야.
I am your brother.
I 입니다. Your brother. 이때 뭘 조심해야 돼? 스펠링 조심하세요. 알겠죠? 그리고 my하고 your 이런 거를 뭐라고 해?
My
My, your 이런 걸 품사라고 해. 그 단어의 품사가 뭘까?
말품.
소유격이라고 해. 누구누구의 할 때. 알겠죠? 자, 오늘은 영어의 비동사의 가장 기본적인 부분을 다시 해봤어요. 감사합니다. Thank you. 오늘 별풍선 주신 여러분, 소금 한 박스 드리겠습니다. Thank you. Bye.